시편 오십일 편 십 절에서 십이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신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아멘. 성경을 통해서 다윗의 인생과 삶을 들여다보면 그는 정말 대단한 믿음의 사람이다라는 감탄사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왜냐하면 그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고 또 풍족하고 형통하고 평탄했기 때문에 그런 것일까요? 아니잖아요. 그게 아니지 않습니까? 오히려 그 반대죠. 어떻게 보면 그의 삶이 어쩜 이렇게 기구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그의 삶은 때로는 처참하고 비참했습니다. 예. 예, 인생의 많은 시간들을 거의 십여 년 정도죠. 사울에게 쫓겨서 그렇게 광야로, 요새로, 블레셋으로, 네, 굴로 그렇게 도망다니면서 예, 어쩜 그렇게 파란만장한 삶을 살았을까. 예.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가 그 마음 가운데 행복함이 있었던 이유, 하나님과 동행했기 때문에. 그래서 아, 이 다윗이라는 이 사람이 왜 대단한 믿음의 사람인가? 그의 삶이 평탄하고 좋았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어려운 중에도 그가 주님과 동행했구나, 하나님과 동행했구나. 그것이 우리 눈에 또 믿음의, 믿음으로 볼 때 그것이 보이니까 참 대단하다고 여겨지는 겁니다. 예, 참 우리가 살고 있는 인생도 그렇지 않습니까? 예, 인생 쉽습니까? <laughs> 제 어르신들 많이 계신데 죄송합니다. <laughs> 얼마 살지 않았는데. 예, 그렇지만 네, 저도 뭐 <clears throat> 학생 시절도 지나고 결혼도 했고 아이들도 낳고 예, 이렇게 살다 보니까 네, 세상 쉽지 않습니다. 예, 얼마나 세상 사람들이 부지런합니까? 얼마나 열심 내며 살아갑니까? 예, 그렇게 쉽지 않은 인생살이 속에서도 또 믿음을 가지고 산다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지, 예, 그 믿음 지키며 산다는 것이 얼마나 쉽지 않은지, 사실 조금만 믿음을 살짝 뒤로 하고 조금만 타협하면 조금 평탄하게 살 수 있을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예. 그런데 우리 그렇게 살고 싶지 않잖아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요. 손해를 봐도 조금 좀 피곤함을 느껴도 조금 음, 나를 구박하는 소리를 들어도 그래도 믿음으로 살고 싶다 이거예요. 믿음으로. 그리고 믿음으로, 사, 믿음으로 사는 게 뭔지 성경을 통해서 알고 싶다 이거예요. 오늘 주인공인 이 다윗이 정말 어, 이 오십일 편의 그 이 그의 고백이면서 또 어, 그의 간절한 기도의 제목이기도 하면서 이 시를 이렇게 보면서 사실 이 시가 지어지기 이전까지의 그의 삶을 볼 때는 정말 대단했어요. 음, 그렇지만 그가 한순간에 무너집니다. 한순간에. 예.
어떻게 무너졌을까? 왜 무너졌을까? 잠깐만 살펴봤더니 자만한 게 아닐까. 아, 그가 이제 왕, 왕이 되고 나라가 태평성대를 이루고 정말 그 전쟁에 나가면 늘 이겨요. 늘 승리하죠. 늘 그, 그러니까 그 승리의 고치가 되기도 하고, 어, 이제는 다윗이 나서지 않아도 다윗을 위해서 충성되이 일할 수 있는 수많은 일꾼들과 용사들이 다윗 주변에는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낮잠을 잤고, 그래서 자기의 군사들은 나가 전쟁하는데요. 자기는 낮잠을 자고 일어나서 이제 죄를 범하게 되죠. 간음죄를 범하게 돼요. 음. 그런데 다윗이 얼마나 철두철미한 사람이었는가, 그것을 다 덮어두려고 하죠. 다 덮으려고 했어요. 예. 사실 아무도 모르지 않았을까? 얼마나 많은 사람이 다윗의 범죄를 알았을까? 사실 다윗은 그 모든 범죄함을 다 은폐하려고 했습니다. 완벽하게 계획을 짰지요. 그래서 마침내 요압을 시켜서 이제 우리아를 전쟁터에서 죽게 합니다. 아무도 모르는 것 같아요. 모두가 다 다윗의 그 범죄함을 알지 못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다른 사람은 다 몰라도 누가 아십니까? 하나님이 아시잖아요. 예. 하나님이 아세요. 예. 모든 사람을 다 속이고 눈을 가리우고 어, 그것을 덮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아시거든요. 하나님을. 예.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살아가는 것이 좋은 거예요. 예. 바른 두려움을 갖는 것, 경외함이라고 합니다. 예. 경외함은 바른 두려움을 갖는 거예요. 예. 하나님을 향한 바른 두려움은 사실 우리 영혼의 어마어마한 유익이죠. 예. 다윗의 범죄를 하나님이 모르시지 않았어요. 예. 나단을 통하여 그의 죄를 신랄하게 책망하십니다. 예. 죄를 책망받을 때 나타날 수 있는 두 가지 현상은 뭐냐면, 그 죄를 깨닫게 하신 하나님 앞에 꼬꾸라져서 나는 죄인입니다 하고 진정한 회개를 드리는 그런 사람이 있는가 하면, 아주 반대의 사람들이 또 있죠. 어떤 사람입니까? 하나님은 눈에 보이시지 않아요? 나만 거부하고 나만 거절하고 나만 다른 사람들을 속이면 돼요. 나는 죄 짓지 않았다. 나는 그렇게 하지 않았다 하면서 자기 죄를 인정하지 않는 그런 부류의 사람이 나타날 수 있는 거죠. 근데 다윗은 어떤 부류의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이 그 죄를 지적하시자마자 그 앞에서 고꾸라졌어요. 그리고 여기 오늘 본문에 나와 있는 것처럼 정말 통렬한 회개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뭐냐면 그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써 여러 많은 것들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예, 그가 어떤 것을 잃어버렸습니까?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정한 마음을 창조해달라고 기도해요. 아, 정한 마음을 잃어버렸구나. 예, 정한 마음은 어떤 마음입니까? 깨끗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을 향한 깨끗한 마음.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이 절에도 그래서 어, 너는 청년의 정욕을 피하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자들과 함께 의와 평강과 사랑과 평강과 희락, 화평을 쫓으라, 이렇게 말씀했죠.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는 것. 예. 오늘날에 주를 깨끗한 마음으로 부르지 않는 많은 어, 기독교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는 그런 종교인들도 많습니다. 다윗은 그 안에 있었던 하나님을 향한 순전하고 깨끗한 그 마음을 잃어버렸어요. 예. 또 무엇을 잃어버렸습니까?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정직을 잃어버렸어요. 정직. 예. 다른 사람에게 그 죄를 가리우고 속이고, 예. 그 전에 볼 수 없었던 다윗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믿었을 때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 선한 양심을 새롭게 회복시켜 주시지 않습니까? 선한 양심, 그 착한 양심, 그것을 다시 새롭게 해달라고, 다시 견고하게 세워달라고 그렇게 지금 첫머리에 기도하고 있어요. 여기 그렇게 하나님과 행복했던 그가 이제 죄 때문에 넘어져서 많은 것을 지금 잃게 되는 상황이 그 앞에 돌아왔습니다. 예, 그가 완전히 초토화됐어요. 그래서 그는 이렇게 잃어버린 것들, 그의 범죄함을 통하여 잃어버린 것, 정한 마음을 잃어버리고 하나님 앞에 정직함을 잃어버리게 되고, 그것들로 인하여 나타나게 된 일차적 결과가 무엇이냐면 그 다음에 있는 것처럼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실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예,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거예요. 이제 하나님이 내 곁에 안 계신 것 같은 거예요. 얼마나 두려움, 두려움, 두렵고 어, 불안하잖아요. 예. 성령이 나를 떠난 것 같아요. 다윗은 사울 왕의 이야기를 잘 알고 있어요. 예. 사울 왕, 사울 왕도 성령이 감동되었던 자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의 영이 그에게서 떠나고 하나님의 부리신 악신이 그를 지배하게 되었던 사람입니다. 그것을 다윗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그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주 앞에서 나를 쫓아내지 마시고 주의 성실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우리가 죄를 짓게 될 때 있잖아요. 우리가 죄를 짓게 될 때, 죄를 짓게 될 때는 하나님이 없는 것처럼 죄를 지어요. 뭐 아무도 안 보는 것 같잖아요. 하나님이 안 보는 것처럼, 하나님이 안 계신 것처럼 죄를 지어요. 그런데 죄를 짓고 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하나님이 진짜 나를 안 돌봐주시고 정말 안 계신 것 같아요. 예. 자기 죄의 결과거든요. 네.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은 것. 그것만큼 더 두려운 것이 어디 있습니까? 예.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시리라. 그것만한 축복이 없고 약속이 없는데 이렇게 범죄하여 지금 많은 것들을 잃어가는 그 다윗이 정말 그런 잃어버린 것들의 결과로 실제 그의 현실은 하나님이 그 앞에 계시지 않은 것 같아요. 성령이 그를 떠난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지금 기도하고 있어요. 궁극적으로 그렇게 범죄하여 정한 마음 잃어버리고 정직을 빼앗겨버리고 하나님이 안 계신 것 같아요. 그것 때문에 나타난 최종적인 그 결과가 무엇입니까? 자, 십이 절의 말씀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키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드소서. 뒤에 자원하는 심령은 일단 뺄게요. 시간 관계상. 자, 오늘은 구원의 즐거움. 우리가 저는 구원의 기쁨이라고 제목을 달았어요. 왜냐하면 즐거움보다 기쁨이 조금 더 역동적이고 좀 적극적이고 좀 이렇게 감격적인 표현 같아서 구원의 감격으로 했다가 그냥 기쁨으로 바꿨어요. 구원의 기쁨. 네, 여긴 즐거움이라고 표현했지만, 자, 다윗은 마침내 하나님께 자기의 모든 상태를 아뢰어 드리면서 하나님, 이것을 회복해 주세요. 지금 회복해 달라고 하는 것은 이거예요. 지금. 네. 정한 마음을 창조해 달라고 그랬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해달라고 했지만 회복해야 될 것, 회복시켜 달라고 간절히 구하는 기도 제목은 이거 하나였어요. 그게 뭐예요? 구원의 즐거움. 그러니까 그 이야기는 뭡니까? 과거 그가 그 구원의 즐거움을 맛보았다는 겁니까? 그렇지 않았다는 겁니까? 맛보았다는 거예요. 예. 그 구원의 기쁨을 이미 한번 맛본 경험이 있는 거예요. 예. 여러분, 우리 예수 믿을 때 어떻습니까? 정말 무섭고 두려운 현실은 뭐냐면 오늘날 예수를 믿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라고 여겨지는 신자들 가운데 이 두 가지, 이 두 가지 없이도 교회 생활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것을 봤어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는 회개죠. 회개. 하나는 회개 없이 신앙생활하고 회개 없이 교회 다니는 사람 적지 않습니다. 예. 회개 없이. 전도를 할 때는 네, 분명히 회개를 얘기해요. 성경 공부할 때는 분명히 회개를 말하죠. 그러나 그것이 교리적인 회개, 성경 공부에 나타난 회개, 그래서 아, 기독교라는 종교에 입문하려면 이런 과정을 거쳐야 돼요 하고 그렇게 회개하는, 진정 내가 하나님 앞에 정말 뼈저린 그 회개를 한 경험이 없이, 여러분 누가복음 오 장에 보면 이제 시몬의 배에서 이제 예수님이 이제 그 설교를 하시죠. 음.
시몬이 바다에 나가서 그물을 던졌는데 고기를 못 건졌어요. 돌아왔는데 예수님이 저 깊은 데 가서 그물을 던지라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자, 베드로는 갈릴리에서 잔뼈 굵은 어부입니다. 예수님보다 어쩌면 갈릴리 바다의 생태와 그 모든 환경을 사시사철 다 잘 알고 있는 어부. 그런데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베드로의 마음은 어떤 마음을 갖고 있었을지는 모르겠지만 어쨌든 겉으로는 그 말씀에 순종하여 거기에 이제 그물을 내리리다 하고 말씀대로 가서 이제 그물을 내렸어요. 만약에 피곤, 어, 밤새도록 밤이 맞도록 그물질 했는데도 어, 이렇게 어부의 전문가적인 경험과 아, 그 눈썰미로도 안 됐는데 만약에 저기 계신 저분이 말씀하신 대로 안 됐을 때는 어떻게 하나 두고 보자 이런 마음 가졌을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그물이 찢어지도록 많은 물고기를 걷어올렸어요. 그리고 그가 주님께로 돌아옵니다. 돌아와서 어떻게 했습니까? 돌아와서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이렇게 고백했어요. 주여 나를 떠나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예수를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있어서의 첫 번째 그 관문인 회개, 그, 그 회개의 체험 없이 그리스도인이 됐다라고 말씀 말할 수 없습니다. 이사야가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 뵈었을 때 그도 그랬어요. 화로다 나여 이제 망하게 되었도다. 예, 거룩하신 하나님을 배웠거든요. 하나님의 영광이 충만했거든요. 예. 우리가 다 그런 과정을 겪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그래서 죽을 때까지 그것을 잊지 않았던 것 같아요. 어딜 가든지 자기가 어떻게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는지 간증하면서 항상 들려주었던 그의 고백 중에 하나는 뭐냐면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니라. 나는 핍박자여 포행자였다. 나의 나 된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된 것이다. 예. 그게 뭡니까? 철저히 자기의 죄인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며 회개를 통과한 것이거든요. 회개를 체험했다는 것이죠. 예. 그렇게 회개 체험 없이 오늘날에 신앙생활하는 사람이 적지 않은 것 같아요. 두 번째는 뭐냐면 이제 구원받은 그 기쁨, 구원의 기쁨, 오늘 이제 주제이기도 한 그 구원의 기쁨을 맛본 경험이 없이도 교회 생활하는 사람이 적지 않아요. 구원의 기쁨은 어떤 기쁨입니까? 저와 여러분에게 자, 일대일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이루어지는 이 구원. 여러분, 세상에도 많은 기쁨과 즐거움이 있어요. 네. 아빠가 하는 일들이 잘 돼서 사업이 잘 된다든지, 또 아빠가 직장에서 승진한다든지, 자녀들이 하는 일이 잘 된다, 된다든지, 또 가정의 모든 대소사 일들이 뭔가 이렇게 잘 되고 형통한 것 같아요. 어, 그러면 기쁘죠. 네, 즐겁습니다.
그런데 그 기쁨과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얻게 된 구원의 기쁨과 비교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이거 비교가 안 되잖아요. 비교가 안 돼요. 저거, 저는 고등학교 때 예수를 믿었습니다. 고등학교 때 예수를 믿었는데 예수 믿기 전까지 굉장히 제 고등학생의 나이였지만 조금 나름대로 좀 세상에 대한 굉장히 좀 회의적인, 예, 예, 그런 가난한 심령으로 뭔가, 저는 그 우리 저 예전에 이제 설교 몇 번 할 때도 했었는데요. 저는 약간 피터팬 신드롬 같이 저는 어른이 되기가 싫었어요. 어른이 되기가. 예. 왜 싫었느냐? 어른들은 맨날 나쁜 짓만 하는 것 같아. 맨. 이건 제 고백이에요. 여러분들은 선하실 줄로 믿습니다. 네. 아니, 어른들은 맨 나쁜 짓만 하는 것 같아요. 그런데 나 어른이 되기 싫었어요, 저는. 예. 왜? 나도 어른 돼서 남도 속이고 나쁜 짓 많이 하면서 살까 봐. 예. 그런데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났어요. 예. 정말 마음 가운데 깊은 회의가 있고 미래에 대한 불투명한 그러한 또 환경 속에서 어, 어떻게 내 인생과 또 앞으로 살아갈 날들, 아, 너무너무 무거운 짐을 지고 고등학생이었지만, 예, 가정의 짐, 미래의 짐, 내 인생의 짐, 그렇게 무겁게 살고 있던 저에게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예. 예수를 믿는 거는 내가 남들보다 신령하고 믿음이 특출나서 내가 하나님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주님이 찾아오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내 인생 속에 찾아오셨어요. 얼마나 기뻤는지 아세요? 얼마나 기뻤는지. 사람들은 나를 몰라주고, 아, 사람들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모를 거야. 내 이름조차도 기억해주지 않을 거야. 예. 내가 이대로 살다가 어디서 어떻게 이슬처럼 사라지는지 아무 관심 없을 거야. 아, 정말 그렇게 고민하며 살고 있던 자에게 이름을, 우리 성경에 그 표현이 있잖아요. 내가 너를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라. 네. 예수님도 양의 그 이름을 각각 불러 인도하여 내느니라 요한복음 십 장에 말씀하셨어요. 예. 삭개오의 이름을 불러주셨잖아요. 삭개오의 이름. 네. 삭개오는 정말 키도 작고, 어쩌면 삭개오의 인생 속에서 그가 할 수 있는 거라고는, 그가 어, 그의 인생을 어, 행복하고 어, 성공적으로 살 수 있는 거는 어, 어쩌면 돈을 많이 끌어모으는데, 예, 세리장이었으니까 부자가 되는데 거기에 마음을 두고 살았을지도 몰라요. 예. 그렇게 되다 보니까 친구도 없어요. 아무도 그를 찾아와 주는 이도 없고 외롭고 고독하게 살았어요. 그런데 예수라는 분이 오셨을 때 정말 그가 예수에 대한 소문을 어떻게 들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분을 만나고 싶었어요. 예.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웅성웅성 모이는 그곳에 나도 주님을 만나야지 했지만 차마 갈 수가 없었기 때문에 뽕나무에 올라갔어요. 그런데 뽕나무에 올라간 그 삭개오를 누가 보셨습니까? 예수님이 보셨어요. 예수님이 어이 거기 청년, 어이 거기 아저씨 좀 내려오시죠? 이렇게 하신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어떻게 얘기했습니까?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어요. 그의 이름을. 삭개오야, 내려와. 내가 오늘 너의 집에 거할 거야. 이 집에 오늘 구원이 이르렀도다. 예수님이 말씀하셨죠. 그때 그때 삭개오의 그 기쁨이 어땠을까요? 삭개오가 받은 구원의 기쁨이 어땠을까요? 주여, 내가 내 재산을 다 드리고 또 내가 남의 것을 토색한 일이 있으면 사배나 갚겠나이다. 그가 받은 구원의 기쁨이 나타난 거예요. 그가 받은 구원의 기쁨. 제가 받은 구원의 기쁨은요, 아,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은 아시네, 나를 아시네, 하나님이 나의 이름을 불러주시고 어, 나를 사랑해 주신다 그러고, 세상에 보니까 나 사랑해 준 사람 별로 없었는데 나를 사랑한다고 하시고, 어, 내가 너를 알아, 내가 너를 사랑해 하고 내 이름을 불러준, 저는 이거는 말로 할 수 없었어요. 너무너무 큰 기쁨이었어요. 저는 굉장히 이제 내성적인 성격입니다. 그렇지만 제가 예수를 믿고 가장 크게 변한 거는 기쁨이었어요. 내 안에 기쁨, 내 안에 기쁨이 있으니까 이게 막 넘치는 거예요. 막 이게 예, 주체할 수 없어요. 여러분, 구원받는 기쁨이 있게 된 사람이 하는 첫 번째 행동이 뭡니까? 이거 누구에게 알려줘야 돼요. 빨리 알려줘야 돼요. 예. 구원받아, 아, 하나님 살아계시구나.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세요. 예, 사랑하는 가족에게, 가장 사랑하는 사람들에게 먼저 알리죠. 예. 전도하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렇게 합니다. 예. 내가 주님을 만났거든요. 주님이 나에게 찾아오셨거든요. 주님이 내 이름을 불러주셨거든요. 나를 구원하셨구나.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예. 순식간에 모든 것이 막 조립되듯이 이게 다 깨달아지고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쁜 거예요. 너무, 너무 기쁜 거예요. 삭개오가 받았던 것처럼. 그래서 그, 그 구원의 기쁨이 예, 나의 인생을 바꿔놨어요. 나의 인생을. 예. 다윗은 그 구원의 즐거움이 있을 때 모든 것을 견뎌냈어요. 그 구원의 즐거움으로 견뎌낸 거죠. 하나님, 시편 이십삼 편의 고백을 보십시오. 그게 어떻게 그가 아둘람 굴 속에서 고생을 하면서 그게 그렇게 사울을 피해 다니면서 그 생고생을 하고 죽을 위기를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며 그렇게 다닐 때 지었던 시라고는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어떻게 그렇게 고백할 수 있을까? 예. 그런데 다윗이 지금 범죄함을 인하여서 다 잃어버렸어요. 다 잃어버렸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구원의 즐거움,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린 것이에요. 그것을 회복해달라고 간절히 지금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받은 구원을 회복시켜달라는 게 아니죠. 구원의 기쁨을 회복시켜달라는 거예요. 예. 한번 받은 구원은 취소될 수 없지 않습니까? 예. 구원의 기쁨을 지금 회복시켜달라고 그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에게 여쭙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 그 사도행전 십구 장에 보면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막 기록된 말씀이 있죠. 저는 이걸 좀 바꿔서 이렇게 여쭤보고 싶어요. 여러분이 믿을 때에 정말 구원의 기쁨을 맛보셨습니까? 할렐루야! 음. 정말 우리가 믿을 때 구원의 기쁨을 맛봤다면, 그러면 그 구원의 기쁨이 무엇 때문에 언제부터 그것이 내게서 멀어지고 사라졌는지를 잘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시간이 많이 지났어요. 세월이 많이 흘렀어요. 구원의 그 기쁨과 감격들이 왠지 모르게 조금은 사라졌어요. 마냥 기뻐하고 날뛰고 정말 뭔가 예수님을 살아계세요. 당신을 정말 사랑하세요. 하나님을 믿으면 구원을 받아요. 어떤 이들은 그렇죠. 예수를 믿으면 병도 고치고 하나님이 복도 주고 사업도 형통하고 예, 잘 된다고 합니다. 예, 그렇게 될 수 있죠. 그런데 그것과 구원의 기쁨과 비교가 됩니까? 안 됩니다. 안 돼요. 예, 안 돼요. 다윗은 권세자고 권력자고 왕이었어요. 못하는 것이 없어요. 그의 말 한마디면 모든 것이 다 이루어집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그렇게 얻어지는 기쁨보다도 구원의 기쁨이 다윗에게는 더 컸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가 그 구원의 즐거움, 곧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렸을 때 이렇게 초토화되고 이렇게 낭망하면서 하나님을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찬송가, 복음성가 가사에도 그런 가사가 나오죠. 구원함을 얻은 기쁨 세상에서 제일이다. 네. 우리가 세상에서 모든 좋은 것을 좋은 것을 다 누리고 또 받고 남들이 볼 때 참 부러운 삶을 산, 사는 그런 사람으로 우리가 비춰진다 할지라도 우리 안에 있는 구원의 기쁨이 없게 되면 그것만큼 안타깝고 슬프고 좌절스러운 일이 없는 것입니다. 자, 지금 우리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뭐 변함없이 예배 드리잖아요. 변함없이 기도회 하고 변함없이 수고하고 봉사합니다. 그런데 때때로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네, 아, 형식적이 돼갖고 형식적이 되어버려서 형식적으로 봉사하는 거예요. 형식적으로 사역하고 형식적으로 그렇게 설교를 듣고 형식적으로 예배를 하는 거예요. 예. 오늘은 어떻게 말하나 잘 살펴보자 하고 살펴보고 또 판단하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수고하고 봉사하는 일에 대해서 때로 시기와 질투를 막 느끼기도 하고, 예.
뭔가 어, 적지 않은 시간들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구원의 기쁨과 감격들이 메말라가는 우리 자신들을 보게 됩니다. 우리 자신들을. 왜 이렇게 내 안에 어, 그런 어, 형식적이고 매너리즘에 빠진 그런 신앙인으로 그렇게 내가 퇴색되어져 버리고 있을까? 그 구원의 기쁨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을까? 구원의 즐거움을 놓쳐버리지는 않았을까? 어디서부터일까? 내가 무엇 때문일까? 내게 구원의 기쁨이 있다면 다른 사람보다도 내가 오직, 여러분, 저도 처음에 예수 믿었을 때 주일이 너무너무 기다려졌어요. 주일이. 예. 주일만 됐으면 좋겠어요. 그냥 주일만. 주일이 제일 행복해. 육 일은 너무 괴로운데 육 일 동안 그 맨날 만나는 사람들과 대화하고 교제하고 부딪혀가면서 매일매일 일을 만들어가고 일을 성취해 나가고 해야 하는 이 일들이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주일이 너무너무 기다려지는 거예요. 주님을 만나고 싶어요. 앞에 누가 서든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정말 하나님 앞에 나가서 예배를 드리고, 아, 예배 감격에 빠지는 거예요. 막 예배 감격에. 아, 처음에 처음에 막 첫 찬송을 부르는데 첫 찬송이 왜 이래 눈물이 많이 나요. 첫 찬송을 부르는데 막 우리 그런 눈물과 눈물, 우리 막 찬송만 불러도 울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찬송만 부르고 뭐 기도 한마디만 해도 그냥 눈물이 주르륵 내리고 어. 그랬던 저와 여러분, 그랬던 저와 여러분. 아니, 지금도 구원의 기쁨을 지속하고 있는 분도 당연히 있을 줄로 압니다만, 네, 정말 너무 이렇게 메말라 버린 것 같은, 예. 교회에서 수고하고 봉사하고 또 사역하는 이런 일들도 뭔가 이렇게 무엇이 빠진 것 같은, 무엇이 빠, 알맹이가 빠진 것 같은, 예. 내 안에 그 구원의 즐거움이 있었다면, 다윗 안에 그 구원의 즐거움으로 가득했을 때는 그가 모든 것을 다 주와의 교제를 통해서, 주님과의 사귐을 통해서 다 이겨내고 견뎌냈어요. 그런데 죄가 들어오게 되니까 잃어버리게 된 거예요. 죄는 뭡니까? 죄는 담입니다. 담. 죄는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담이에요. 담. 그러니까 그 얘기는 무엇을 말하는 겁니까? 하나님과의 교통이 막히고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복에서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모든 응답과 그 사랑에서 끊어지게 되는 거예요. 예. 지금 다윗의 범죄함으로 이 모든 것을 다 잃은 거예요. 예. 그 중, 그 정점에는 뭐가 있느냐? 구원의 기쁨이 있는 거예요. 구원의 즐거움이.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만나게 되므로 내가 얻게 된 그 구원의 기쁨과 그 감격. 왜 예배가 지루하고 왜 설교가 판단이 되고 왜 헌신봉사가 즐겁지 않고 힘들게 느껴집니까? 구원의 즐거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시간 좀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